하나님 주여 도와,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아멘.
이제는 그냥 문제가 없네. 아이고 좀 살만하다. <laughs> 그냥 뭐 그냥 뭐 숨쉬기 운동만 해도 뭐 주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살짝 어느 틈엔가 우리가 그렇게 타입이 들어갈 수 있다 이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더 깊이 있는 영성으로 하나님 우리를 올리려고.
아멘.
그래서 기도를 저번보다 더, 더 몇 배를 해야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가람막이 물리치셔서 물건을 그냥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우리가 기도했던 그, 그 파워보다 더 많은 기도를 하나님이 요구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기서 지하 감옥에서 그가 주여 할 때마다 이렇게 하고 근데 이게 딱 막 흔들려갖고 네?
아멘.
터가 움직이고 문이 그냥 덜컹덜컹덜컹.
아멘.
이것만 그러겠어요. 나중에는 이걸 착착착 그냥 그냥 저절로 그냥 천사가 와서 착착
아멘. 아멘.
팍팍 응.
아멘.
치니까 그냥 막 슈퍼우먼이야.
할렐루야. 아멘.
슈퍼맨 따로 없어. 기도를 빡시게 진짜 하다가 보면요, 뭐가 옆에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라.
아멘.
예? 그 정도로 우리가 깊이 들어가는 기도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야 상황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아멘.
상황이 지금 위태롭고 힘들면 자꾸 집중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그래서 기도할 때 눈 감으라는 거예요.
아멘.
눈 뜨고 하면 다 보여가지고 제대로 돼? 기도가? 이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그래서 기도를 할 때는 눈을 감고 해라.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 근데 뭐 그거를 이제 초월할 정도 되면야 무슨 뭐 걱정이겠어요. 계속 그래서 기도할 때 더 깊이 깊이 주님과 교제가 더 깊이 들어가야 돼요.
아멘.
사람과 만났을 때 우리가 대화하면 대화하다가 진짜 조금 말하다가 말고 휙 가버릴 수가 없잖아요. 응? 뭐가 끝을 봐야 되잖아. 얘기하면서 뭐 얘기 뭐 거리가 처음에 있으면 주제를 다 그걸 끝을 봐야지. 우리가 한번 힘들 때 또, 또 바쁠 때는 제가 어 알았어. <laughs> 그리고 자기가 그냥 마음대로 그냥 우리가 막 생각하고 그렇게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야. 할렐루야. 응. 그래서 오늘 깊이를 알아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좀 더 깊이 생각하자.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아멘.
우리 말씀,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그렇게 힘들 때 하나님 왜 우리를 잠시 그렇게 두시는가? 예.
예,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깊이 있는 사랑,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거기에 뜻이 있다는 거. 할렐루야.
아멘.
지하 감옥같이 이렇게 꽁꽁 묶여서 우리가 환경에 그렇게 힘들게 처했더라 해도 하나님은 거기에서부터 우리를 끌어올리시는 그런 깊은 단계로 우리를 이끌어 들이시고, 예, 다시 한번 또 끌어올리신다.
아멘. 아멘.
수렁에서 끌어올리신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어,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예, 다시 우리가 지금 잘 예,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제사장, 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아멘.
깊이를 알아라.
아멘.
예수님의 그 사랑의 깊이를 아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그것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우리 속에, 그래서 뿌리, 오늘 우리 또 여기 지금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 말씀 중에 아까 뭐예요? 무슨 말씀이에요? 예? 넓이, 깊이, 길이 이런 이 말씀 중에 그 위에, 위에 보시기 바랍니다. 뿌리, 뿌리. 에베소서 삼 장 한번 보시죠. 에베소서 삼 장. 우리 오늘 본문에 아까 나왔던 말씀. 에베소서 삼 장. 뿌리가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가 뿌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견고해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 속사람이, 속사람이, 에? 속사람이 우리가 좀, 좀 뿌리가 깊어야 된다. 신앙의 깊이가 있어야 된다. 신앙의 깊이. 할렐루야. 예. 우리 예수님은 깊이가 있으신 분이시, 분이시잖아요. 제사장이신 그분은. 할렐루야.
아멘.
신앙의 뿌리, 뿌리가 좀 깊어야 돼. 예? 뿌리, 뿌리가 좀 깊어야 되고 단단해야 돼. 견고해야 돼.
아멘.
예? 뿌리가 좀, 뿌리가 깊어야 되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거기에서 속사람에 대한 부분 나오잖아요. 우리 속사람과 겉사람이 있어. 근데 오늘 여기에 깊이는 우리 아랫배에서부터, 그래서 뿌리를 지금 여기서 우리 가계 저주로 지금 치유받는 곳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뿌리가 배에 있는 거, 어둠의 영들이, 가문의 저주들이 우리 속에 있는 거, 그 뿌리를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뿌리를. 응? 뿌리가, 뿌리가 그래서 우리 이런 부분에 아랫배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뿌리가 우상을 섬기거나 그렇게 악한 영들에게 지금 이 자리를 그냥 예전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있던 그 상태에서, 응? 예수를 믿고 주님을 영접을 했어요, 우리 마음이. 그런데 이것이 한 번에 이 뿌리가 지금 다 없어지냐? 그게 아니다 이거예요. 한 번에 이게 다 이렇게 갖고 탁 주님이 영접한 그 순간에 이걸 확 뽑아줬냐 이거야.
저는 예수를 믿은 지 신앙생활을 한 지 십 년이 되고 나서 갈아엎는다, 기경을 한다라는 그 말씀을 갑자기 귀에서 들렸어요.
아멘.
근데 왜 하나님을 제가 믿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인지 누군가가 아 갑자기 갈아엎어버린다 그래요. 갈아엎는다, 갈아엎는다 자꾸. 그래서 갑자기요, 제가 그날 그걸 처음 느낀 거라 들은 거라서 굉장히 막 불안했고 당황을 했어요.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어요. 교구장, 교구장 전도사님들, 당회장 목사님 다 계셔. 근데 그것을 뭐 어떻게 물어봐야지 뭐 이렇게 얘기해봐야 진작에 들어줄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입을 다물 수밖에 없고 혼자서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멘.
그래서 기경, 그게 갈아엎는다라는 그 말씀을 어디서 들은 적도 없고 그때 당시에 말씀에. 근데 느닷없이 어디선가 귀에서 아래에서 올라왔는지 귀에서 들리더라고요.
아멘.
갈아엎는다.
아멘.
그래서 너 작정을 하면서 기도를 해라. 예배 끝나고 계속 기도를 해라.
아멘.
기도를.
아멘.
예배 끝나고 휘 가지 말고 수요일날도 예배 끝나고 기도해라. 그 자리에서 기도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아니, 사람 마음이 또 안 그렇잖아. 또 갑자기 아, 내일부터 해. 그 다음날 되면 또 내일부터 해. <laughs> 기도를 해야 될 그 상황이 뭔가 하나님이 딱 주신 거를 그걸 자꾸 넘기는 거야. 넘겨버려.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에베소서 육 장으로 그러니까 전신갑주를 입어야 될 그 상황을 하나님 딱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제가 가족들이 또 우리 그 장로님 그때 아프시다고 전화오고 막 이런저런 것들을 막 겪게 돼요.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제가 이제 정신적으로 거기 갔다가 하나님이 그걸 일부러 미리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도 이제 뭐 그러고 나서 신학을 가게 됐는데 그때 에, 정신적으로 거기 가서 그때 이게 확 돌아버린 거예요. 정신적인 분열이 와버린 거지. 그래서 기도를 해라, 기도를 해라. 더 예배 마치고 남들이 가도 거기 앉아서 기도해라.
아멘.
막 이런 거예요, 하나님인데 좀 누군가가 남아서 기도하는데 자꾸 막 귀에 다 자꾸 옆에서 들리니까 막 집중이 안 되고, 그리고 또, 또 있어서 또 집중이 안 돼. 근데 또 아무도 없었어.
없어요.
어, 근데 또 그건 또 그건대로 아유 그냥 가자.
네, 맞아요.
갑자기 거기가 지하도 아니에요. 어? 일 층에 있는 성전이야. 수요예배를 그때 당시에 큰 교회가 대성전에서는 예배를 드렸지만 주요 예배 같은 때는 그 다른 지성전에서 예배를 드려요.
음.
어, 근데도 그 사람들이 그냥 쑥 빠져나가고 나니까 갑자기 기도하려고 했는데 겁을 싹 주는 거야.
예? 두려움을 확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그래 그냥 내 속에 이제 내가 이제 타협을 하는 거야. 에휴, 무섭다는 생각을 이제 했는데 누구하고 말을, <laughs> 말을 못하고 이제 혼자서 야, 야 다음, 다음에도 있어, 다음, 다음, 다음 자꾸 미뤘어요. 그랬더니 얼마 안 있다가 뭐 장로님이 아프시고, 예? 그러다 거기 갔다가 제가 작정을 하고 가기는 간 거예요. 작정기도 끝나고 그 소식을 듣고 예전에 우리 장로님, 그 인물 장로님, 우리 태목사님 그, 예, 우리 그 남편 우리 형부 되신 그분이 그때 폐가, 폐가 안 좋다 그랬어요. 폐암이라고 그랬었어요. 시골 보건소에서, 보건소인지, 예? 어디서 그랬, 그랬는데 그 소식을 전화로 받고 깜짝 놀란 거예요. 거길 가야지 그랬는데 작정기도를 하고 와야 되겠더라고. 이십 일에 작정기도를 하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전에 하나님 자꾸 기도해라, 가라, 없는다 없는다 막 그러셨는데 거기를 가가지고 그때 거기서 딱 귀신 역사하고 그때 아마 이제 어 우리 큰 언니가 먼저 쓰러지기 전인지 후인지 아마 그런 것 같아. 예? 후, 후인 것 같아. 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래저래 그때 제가 영적으로 안 좋았잖아요. 한번 장례를 크게 치르고 나니까 이게 마음이 완전히 다운이 돼 있던 거 아니겠어요. 근데다가 좌골신경통이 있어가지고 막 허리를 이렇게 차에 이렇게 앉아서도 막 차 오래 못 타고 다니고 너무너무 막 힘든 거야. 집안일도 앉아서 빨래를 제대로 못해. 빨래를 제대로 많이 못해. 그냥 그래서 세탁기나 돌리고 이래야 정도인데 그때 당시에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거길 갔더니 소식을 듣고 이제 작정기도 마쳤다고 갔더니 몸이 막 그때 이제 막 영적으로 이렇게 확 돌아버린 거야. 눈이 눈동자가 확 풀려갖고 귀신하고 같이 그냥 그날 더 오도 가지도 못하게 거기 딱 갇혀버렸어. 기, 뭐 그런 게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옥에다 가둔다는 거예요.
아멘.
사망의 영들은 가둬버린다.
아멘.
묶어서 가둬버려요. 이게 사실은 그게 뭐예요? 지하의 사망의 영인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하 감옥에 이게 사망의 영인 거예요. 사람들 우리는 뭐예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이 우리를 도적이 오는 것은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예, 우리를 파멸시키고 예, 끝내 파멸로 끝나게 우리를 죽이고 도적질하고 예? 다 뺏어가고 죽이는 게 목적이에요.
아멘.
결국에 묶어놨다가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안 먹고 예, 그러고 있다 보면 나중에 죽는 거예요. 뭘 묶어놓은 거를 뭘 먹을 걸 주겠어요? <laughs> 잡은 거를 <laughs> 그냥 죽이려고 잡아놓은 걸 갖다가 누가 뭘 주, 줄게 있냐고. 그래서 지금 여기에 그렇게 다 근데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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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엄청난 오 년 넘게 제가 무속의영 하고 그런 것들이 이런 걸 다 묶고 있었다는 것을 그거를 완전히 제가 그때는 다 깨닫지 못했을 때 아니에요. 허리가 아프니까 삼십 분도 오래 못 서 있어. 응? 침대 생활도 못하고. 그렇잖아요. 침대 생활을 하면 허리가 더 아파. 그러니까 어디 꿈도 못 꿔요. 그러니까 침대가 좋은지를 전혀 못 느끼는 거지. <laughs> 허리가 더 아프다 생각을 하니까 침대는 저건 뭐하러 저런 걸 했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그런데 이렇게 지하라는 그것은 사망형이 우리를 해서 확 집어넣어버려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 그래서 도적과 인자가 오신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인자가 오신 것은 지하에 이렇게 감옥에 떨어진 묶여있는 우리를 사망에서 우리를 생명으로, 할렐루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바 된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 너무나 좋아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 할렐루야. 아, 우리는 죄의 종에서 우리를 의의 종으로, 불의 병기에서 우리를 의의 병기로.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쓰시려고 지하의 음부에 떨어져야 될 우리를 건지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요, 사도행전 십사, 십육 장의 그 말씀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거기서 지금 지옥에, 지옥 같은 그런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큰 기도의 영권을 받아서 거기서 천사들을 하나님 보내셔서 나왔다 그러잖아요. 우리도 기도 많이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풀려져요. 온몸에 불이 와. 아, 그런 불에, 그 불에 안 녹을 게 없는 거예요. 다 녹아 창고가 다 풀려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치유, 영성, 영성 치유예요. 그래서 당뇨나 이런 큰 중병도 큰 불이 우리 몸을 휘감으면 묶였던 게 다 풀려가. 다 풀려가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지하 감옥에서 그가 나올 수가 있던 거예요. 그랬더니 그의 이제 신앙을 더 우리가 깊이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구살생으로 나왔잖아요. 아, 그러면은 아이고 이제야 내 생명 보존하러 가야 되겠다. 그럴 건데 예수님처럼 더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더 감당하기 위해서 더 큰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응? 그런 많은 일들을 했어요. 막 죽은 자 살리고 뭐 별거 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일 맡기고 엘리야에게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모든 것들이 큰 시험 환난을 통과를 하면 거기에 반드시 하나님 우리를 그걸 그걸 가지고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귀신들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몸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저 또한 정말 일부 조그만 거를 제가 한번 겪어보니까 아, 이것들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묶어놨구나.
아멘.
묶어놔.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게, 예?
아멘.
앞으로도 못 나가게 하고 나가지도 못하게 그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뭐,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고 발전이 될 수가 없어요. 더 올라갈 수도 없어. 그렇잖아요. 지옥에 가뒀는데 지옥문에 지옥문을 뚫고 나와야 돼. 그러니까 지하 감옥에 이렇게 있을 때 오직 모르다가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무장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고 다 풀러서 나오게 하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만한 영권이 생긴 거예요.
아멘.
그래서 무속의 영들이 이렇게 악랄해. 예? 그러니까 더 큰 능력을 받지 않고는 사도 바울이 앞으로 더 큰 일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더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별별 일을 다 겪고 전도하다 보니까 이 사역을 하다 보니까 별별 사람 다 만나고 별별 귀신들을 다 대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온갖 사람들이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만나니까 거기에 따른 하나님의 영권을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오늘도 맨날 그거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오늘 제가 뭐를 맨날 애기같이 엄마 엄마 이러고 있던 사람을 하나님이 제가 뭐 제대로 뭐 나가서 다른 사람들처럼 돈을 잘 벌려고 막 애를 쓰고 욕심을 부리거나 뭐를 뭘 하려고 이런 거 저런 거 해보려고 그런 걸 하질 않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저도 이제 뭐 부유하게 크지는 못해서 제가 어려서 자랄 때는 우리 가족이 여럿이니까 제가 자랄 때와 위에 언니 오빠가 자랄 때가 좀 틀려 상황이. 그래도 잘 먹고는 크지 못했어도 나가서 큰 일, 된 일을 해본 적은 없어요. 응? 그냥 많이 저기 뭐 먹을 걸 많이 뭐 먹고 누리고는 못 살았어도 나가서 뭐 크게 고생하고 막 그런 일을 해보진 않았어요. 아주 힘든 일은 많이 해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몸이 너무 약했으니까. 약해서도 그렇고 그렇게 나가서 위에 언니 오빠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막내다시피 하니까 그런 일은 또 해를 그게 없었고요. 사회에 나와서 이제 혼자 그러고 이제 여기저기 이제 막 직장을 막 그렇게 돌아다닌 거예요. 근데 그 몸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어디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오 년, 육 년을 저기 세상에서 직장생활 한다고 돈을 번다 했어도 남은 게 없고, 예? 아무것도 없어. 야, 물질, 가난마귀가, 물질마귀가 다 시간 다 뺏어가고, 아까 말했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 다, 다 그냥 다 뺏어가. 다 어디로 가버려, 다. 예? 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피면은 다 흘러내려 가잖아요. 그래, 그렇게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살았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종으로 택하셔가지고 이 사역을 지금까지 올 때는 막내가 언니, 오빠, 엄마, 아, 아버지 이렇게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둘째나 예? 셋째, 넷째는 틀려요. 둘째는 특히 자구, 자, 아주 자수성가하는 그런 게 제일 크다니까. 첫째하고 틀리고 막내하고 틀려요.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위에서 다 막 해주니까 진짜 뭐 그렇게 유복하게 자란 건 아니지만 힘들게 살진 않았어요. 않았어요. 먹는 거를 좀 덜 먹었을 뿐이지. <laughs> 힘든 것들을 좀 마음대로 막 이렇게 누리고 입지는 못했지만, 근데 아주 힘든 일을 가서 어디에 막 들어가서 막 이렇게 일찍부터 막 고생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도 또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렇게 힘든 과정들을 많이 뭐 생각한 것보다 사람한테 당하고 막 이런 것들도 없고 그래갖고, 그러니까 그렇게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지 하나님이 또 이렇게 쓰시라니까 귀신한테 막 귀신이 그냥 맨날 그냥 이러고 그냥 <laughs> 이러고 저를 그냥 막 그냥 막 죽이라 그러고 막 이런 거지 이제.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그래도 일단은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러니까 그냥 살으려고 막 발버둥을 치다 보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나도 모르게 찬양으로다가 은사 주시고 기도의 영성을 하나님 주시고, 그래서 여왕교회를 그렇게 작게 기도처소를 세웠는데도 하나님이 사람을 그렇게 붙이셔서 아픈 사람을 치료하게 하시고, 예? 귀신, 귀신에 잡힌 자, 완전히 돌아간 사람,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영으로 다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하나님이 돌보게 하시고 돌보게 하시고 치료하시고, 하반신에 이렇게 마비된 사람들, 예? 다리가 막 그냥 흐느느는데 그런 사람들도 기도해서 어느 정도 치유를 하게 하시고, 팔, 다리 그냥 팔로 다 기어다니고 막 이러는 상황에 있던 분을 지하에 있을 때가 막 업고 내리고 막 이랬어요. 업고 내리고, 그리고 나서 또 막 휠체어로 다 밀고 다니고, 응? 휠체어로다가 있는 거 내려야 되죠. 또 올려야 되지. 또 언덕에 또 집에 가려면 그거 밀고 다녀야지. 그리고 초장에 교회 세워놓고 굉장히 많은 고생했어요. 그 뭐 그것도 고생, 고생도 아니지. 예? 사도 바울이라고 예수님 생각하면 고생도 아니에요. 나가서 전도하고 뭐 그런 건데 뭐 고생도 아니에요. 그, 그 정도는 그래놓고 또 이제 안수해주고 막 치료해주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다른 거 이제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다시 한번 더 깊은 단계에 하나님의 영권을 갖게 우리에게 주시려고 지금에 있는 여러분의 그 맞이하는 그 상황들을 좋은 거면 좋은 것대로, 지금 안 좋다 해도 하나님은 뭔가 뜻이 있다는 거예요. 뜻을 발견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를 조금 인내하고 감사하면서 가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 응답을 주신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갖게 하신다. 할렐루야!
그게 승리예요, 승리.
아멘.
우리 가문의 승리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온전한 우리가 가족들을 구원에 이르기까지. 할렐루야. 사도행전 우리가 십육 장 삼십일 절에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에 구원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 오셔야 구원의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구원의 완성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계속 올라가야지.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여기 문을 해갖고 그냥 착 하고 쭉 내려갔어요. 근데 그냥 다시 그냥 올라오려니까 이 단으로 막 뛰어, 삼 단으로 막 뛰어야 돼. 그러면 팔에도 막 힘이, 힘이 없으면 못 뛰잖아요. 응? 다리에도 힘 없는데 팔부터 우리가 막 가다 보면 하나님 팔에도 힘 주시고 다리에도 힘 주시고 같이 그냥 막 올라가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쫙 하니까 세 개 올라가, 두 개 올라가. 그러다 보니까 문이 그냥 쫙
아멘.
잠시 실례합니다가 이제 다시 다시 풀리는 거예요. 응? 이게 뭐예요? 탈옥이 아니라 탈옥이 아니라 이거 뭐야? 탈옥은 뭐야? 몰래 도망가는 게 탈옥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제대로 쫙 문이 열려갖고 어서 가시옵소서. 그렇게 예, 출옥을 하는 거야.
아멘.
살짝 아니라 출, 출감하는 거야. 출감. 할렐루야.
아멘.
옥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마지막 날에, 진짜 우리 마지막 날에는 날마다 하잖아요. 날에 <laughs> 그때 알곡이 돼야지.
아멘.
그래야 천국에 가서 우리가 다 만나요.
아멘.
도중 하차하면 절대 안 된다. 근데 우리 타작마당에 대한 것을 우리가 말씀하잖아요. 예, 그래서 타작마당. 음, 그래서 마태복음에 우리 우리 아, 아까 우리 어, 마태복음에도 뭐 물론 있지만 누가복음 몇 장? 삼 장 십칠 절에 있는데 이사야 사십일 장에 십오 절부터 우리 예, 타작, 타작 기계가 나옵니다. 새 타작 기계가. 근데 그게 알곡이, 알곡은 저절로 안으로 들어오는데, 예? 쭉정이는 바람 불면 날아가. 할렐루야. 바람으로 바람이 날리면 날리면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거꾸로 밖으로 다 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요, 환란 때는 그게 그거 믿음을 알아본다 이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바울도 그렇게 더 올라가려고 애를 쓴 거고, 그러다 보니까 마침내 거기서 나오게 됐다. 그 갇힌 거에서 나오는 거야.
아멘.
뚫고 나와. 그러다 보면 힘이 그냥 점점 영적인 우리가 파워가 달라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그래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 버릴 것이 없고요. 아, 이거는 아니다라고 우리가 말할 게 하나도 없어.
거기에서 하나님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뭔가 깊이 깊이를 더 캐게 하신다.
아멘.
더 깊이 캐면 뭐가 나오겠어요? 채석자 우리가 보배가 나오죠.
아멘.
다이아몬드는 깊이 들어가서 캐야지 돼요.
아멘.
할렐루야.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얇게 있으면 그게 다이아몬드 있어요? 다이아몬드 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죽음을 당하는지 몰라요. 그게 희생의 대가를 치른 거예요. 다이아몬드 원석을 캐는 사람들이야 얼마나 죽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뚫고 내려가는 게 보통이 아니에요. 그래서 빛이 영롱할수록 그만한 대가가 치러져요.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이 그거 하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얘기하셨, 했잖아요. 정말로 우리가 중압감이라는 거, 지하를 뚫고 뚫고 내려가서 다이아몬드를 캐는 것처럼 예수님이 지하 감옥에 다 지하에 음부에 내려가셔서 그거를 하시고 올라오신 분이 진짜 다이아몬드 같은 보배가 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제 앞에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가 이제 더 깊은 단계에 주님의 그 심정을 알아보고 주님의 그 사랑의 깊이를 알아보면 우리에게는 정말로 불평하거나 원망할 것이 없어요. 아, 주님이 이러려고 이렇게 하셨구나.
아멘.
그래서 다윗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원수의 목전에서 그냥 이러고 있는데 쫙 주님이 그냥 거기에서 상을 베푸신 거 아니에요? 천사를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칼이 내 목에 진짜 들어온 순간에도 우리가 순교를 당할지언정 부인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신다 이거예요.
아멘.
그냥 미리 그냥 겁을 내갖고 그냥 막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다가 보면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부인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예비하신 게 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예비한 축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려고 지금 이런 과정들을 겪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더 깊이, 그래서요 좀 파더라도 좀 깊이 파.
아멘.
기도의 굴을 깊이 파봐.
아멘.
그냥 요만큼 앉아가지고 그냥 막 위에 있는 게 그냥 다 그냥 끌어 당겨서 내려올 정도로 팍 당겨야지. 처음엔 그러니까 뭐 어떻게? 응? 이거 당기기도 전에 요로, 요로를 당기잖아. 그러니까 지하로 내려갈 땐 이것도 뚫고서 우리가 내려갈 수 있으면 되지만, 근데 올라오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막 힘을 하나님께 우리가 막 팔을 막, 막 당겨야 돼.
아멘.
처음엔 그러니까 뭐 아주 사, 뭐 하여튼 여러 가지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의 묶인 거를 풀어주시려고.
아멘.
지금 알게 모르게 지금 무속의 영들에게 지금 많이 사람들이 잡혀있다. 할렐루야. 묶여있어요. 어, 또 음란과 가난의 영이 같이 몸에 혈관에 다 지금 여기 내장에 다 깔려있어요. 그걸 지금 우리 초강력에 더 큰 능력자들이 돼야 이것들을 다 부셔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엘리야를 참 저는 그래요. 어떻게 보면 존경해요. 에? 우상 숭배하는 그 우상, 우상 척결, 타파, 완전히 회파. 그런데 앞장선 사람 엘리야예요. 엘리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 그는 또 하나님께 또 말씀한 그대로를 올려드리니까 하나님 거기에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냥, 그냥 불의 사자가 아니에요. 예? 그냥 일반 우리 그런 예전 그, 그 구약에 나오는 그런 인물들처럼 그런 사람이 아니고 엘리야는 벌써 틀려요. 그 사도 바울도 역시 굉장한 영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좀 잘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우리 더 하나님의 앞에 더 깊은 단계의 그런 영성, 그런 은사, 그 중에 뭐야? 축귀. 그러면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그 세력들을 자르고 태우는, 또 불어버리는, 불어버리는 그런 은사, 축귀의 은사를 우리 모두가 더 갑절로 받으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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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